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 리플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리플 관련해서는 최근 들어서 굉장히 이슈가 많죠. SEC 관련해 가지고 이슈도 있는 상황이고, 그와 관련해서 소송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도 현재 주가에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리플의 상승폭은 강한 모습이 안 보이고 오히려 지지부진하게 박스권 장세, 즉 박스권 흐름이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유튜버들 보게 되면 최근 들어서 리플 관련해서 영상들 많이 업로드가 되고 있죠. 자, 그런데 사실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에서는 제가 매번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주식과 코인은 우리가 투자를 잡을 수 있는 매개체부터를 좀 다르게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식 같은 경우는 주요 공시 사이트, 즉 개인 투자자도 투명하게 볼 수 있는 공시 사이트가 딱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거짓적인 부분들을 올릴 수가 없는 거죠. 본연의 그 주식 그 나름대로의 주가가 변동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코인 같은 경우는 뚜렷한 공시 사이트가 없습니다. 자, 그러한 사이트가 없다 보니까 결국엔 거짓이 있을 가능성이 크겠죠. 오보 뉴스라든지 찌라시 뉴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본연의 주식과는 코인과는 좀 다르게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보게 되면은 뉴스에 너무 많이 연연하십니다. 그러면 결국엔 뉴스를 우리가 또 안 볼 수는 없지만 정확도가 높은 이슈를 보고 우리가 투자를 첫 번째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 부분들이 뭐냐? 자, 여러분들 여기 종합뉴스 인사이트 다들 보이시죠? 자, 이게 뭐냐? 여러 가지의 좀 주요 뉴스 사이트 부분들을 한 곳에 좀 취합을 시켜서 우리가 좀 한눈에 쉽게 이슈를 좀 파악을 할 수 있는 좀 중요한 인사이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굳이 우리가 복잡하게 뭐 여러 뉴스 사이트 들어가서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없고 여기 한눈에 다 판단이 된다라고 쉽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 위에 빈칸에 리플 딱 쓰고요. 조회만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리플 관련된 오늘까지 해서 최신 이슈들이 다 떠요. 그래서 글로벌 이코노믹스부터 블록미디어, 뭐 파이낸셜, 그리고 국제뉴스부터 블록체인 밸리까지 여러 뉴스 사이트들이 이렇게 다 뜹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끝이 아니라 다음 페이지 넘기면은 그 다음도 이슈도 이렇게 다 뜨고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궁금한 거 같은 경우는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인사이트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굳이 번거롭게 여러 사이트에서 리플 검색해서 찾아보는 그러한 번거로움이 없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합뉴스 인사이트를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죠? 위에도 보일 겁니다. 그래서 그 옆에 보면은 숫자 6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6번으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우리가 좀 살펴보게 되면요. 지금 리플은 이 상단의 박스권과 하단의 박스권 안에서 계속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지지 라인이라든지 저항 라인을 정확하게 그을 줄만 알면은 솔직히 뭐 대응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지 저항만 확실하게 그을 줄 알면은 주가가 그 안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도 저항 맞고 떨어지고 여기 올라오고 돌파하니까 급등 나오고 이런 식의 흐름이 꾸준하게 좀 나와주다 보니까 결과론적으로 보게 되면은 지지 저항만 우리가 확실하게 그을 줄 알면은 매매하는데도 뭐 문제는 없습니다. 자, 다만 리플이 지금 이렇게 힘이 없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가 매물대가 너무 두껍다는 거예요. 지금 이 아래에 박스권 매물이 너무 두껍습니다. 이 매물을 돌파를 하려면은 강한 대금이 실려야 되는데, 자, 앞쪽에 이렇게 대금이 실릴 때는 박스권을 돌파를 해주려고 하죠. 여기도 대금이 실리니까 박스권 돌파하고요. 다만 이 대금에 비해서 안 터져주는 구간은 보게 되면은 박스권을 쉽게 돌파를 못 해줍니다. 이런데 보게 되면 최근도 보면 대금이 앞에 비하면 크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박스권 돌파를 못 해주고 있는 양상인데, 자, 그러면 지금 리플이 결국에는 가격 상승을 못 해주는 거냐? 그게 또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박스권에 계속 갇혀 있다는 것은 일단 가격적으로 줄 수 있는 조정은 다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조정 뒤엔 뭡니까? 상승이죠. 상승이 들어오는데 일단 소송 관련된 이슈 모멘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올해 3분기에 뭐 승소 관련한 이슈가 나온다고 하고 또 승소 가능성이 부각이 되고 있고, 이러한 이슈들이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까 지금도 관망투심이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다 라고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결과론적으로 리플은 상승을 해줄 수밖에 없다는 게 포인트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선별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냐?
자, 리플은 지금 642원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 말씀드리죠. 2,500원을 목표가로 설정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여러분들 1차입니다. 2차도 따로 있어요. 1차에서는 2,500원까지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플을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해드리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도 저에 대한 실력 부분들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겠고, 저 역시도 떳떳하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검증 결과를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5월 24일 오후 2시에 제 개인 연락처죠. 010-4951-8464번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여러 종목이 아니라 딱 한 개의 코인만 매일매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도 안 되고 이도저도 안 되는 여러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지 않고요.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주요 매수 타점 제가 시그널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나서 딱 한 개의 코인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영상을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100% 여러분들 완전 무료라는 겁니다. 자, 절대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의 특혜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자, 김프로의 선물 업비트 기준하고 제가 종목 리플 605원에서 610원 매수가, 목표가는 690원 이상, 손절가 598원. 그래서 매수 근거를 보게 되면 V자 반등 지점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매수 이후에 급등을 예상을 한다. 그래서 총 842분에게 보내드렸고, 자, 오류 하나 없이 전부 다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송 결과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거짓없이 전부 보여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5월 24일입니다. 리플이죠. 이 종목이 지금 리플인데 5월 24일이면은 딱 여기 지점이네요. 자, 이 지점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어떠한 시그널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냐? 이 주황색 선이에요. 이 주황색 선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V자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주요 타점 구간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문자로 전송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상승 파동이 5일 이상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도 고가권에서 박스를 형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최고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한 717원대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 제가 690원에서 목표가를 설정해줬기 때문에 매수 이후에 충분하게 큰 수익을 얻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일 오후 2시가 되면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코인 투자하시면서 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저 김프로가 분석을 한 단 한 개의 코인으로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라고 제 개인 번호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매일 저 김프로의 상승 코인 경험들을 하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해당 주요 매수 타점, 이 시그널 지표 같은 경우는 제 한평생 코인 트레이더 인생을 갈아 넣어서 결국에는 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매수 타점의 수식 값을 찾은 지표입니다. 그래서 그 정확성 역시 여러분들 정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김프로가 구독자분들의 그 소중한 자산의 지킴이가 매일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아래 나와 있는 문구처럼 6번이라고 문자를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시세를 급등한 코인 오늘도 나갔고요. 내일도 나가고 내일 모레도 여러분들 나갑니다. 저 김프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는 것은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되는 이 혜택일 뿐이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계속해서 핵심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 누누이 계속 말씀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이 주요 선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여기 선을 아래에 있으면은 주가가 회복을 해준다 해도 결국에는 계속 저점을 밑으로 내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선을 지지를 받아주니까 계속 지지 받아주다가 결국에는 급등이 나와주죠. 여기 이탈하니까 밑에 쪽에서 다시 돌파하니까 급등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고점에서 매수를 많이 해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 맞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안전하게 저가에서 매수만 할 수 있다고 하게 되면은 굉장히 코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인생이 바뀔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주요 선에 대한 수식값을 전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만 이 선물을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영상을 마지막까지 못 보고 끄신 분들은 이 수식값까지 뭐 볼 수도 없었겠죠. 그래서 이 수식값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 설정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주요 선 제가 수식값 알려드리는 방법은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죠? 010-4951-8464번으로 옆에 보면은 여러분들 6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자로 숫자 6이라고 보내주셔도 되시고 6번이라고도 보내주셔도 되십니다.
자, 그럼 6번이라고 들어온 문자에 있어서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남겨주신 걸로 제가 판단하고 수식값을 보내드릴 테니까 꼭 본인들 차트에 설정하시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끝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급 선물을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이 선물 역시도 여러분들 투자의 인사이트 부분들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고, 앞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요소니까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은 이 코인들의 큰손들 그리고 세력들의 이 블록체인 지갑의 자금 이동 경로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지금 추적을 해주는 사이트입니다. 아마 좀 생소하게 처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느 정도 내가 코인 투자를 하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트레이더라면은 이거 필수로 체크해야 되고 봐야 되는 사이트고요. 항상 체크하는 습관을 길러야 되는 사이트입니다. 자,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다면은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코인의 자금 이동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대량 거래대금이 매수로 유입이 되는지 아니면 매도로 나가는 중인지 여러분들이 알아야만이 순간적인 급락이든 그리고 반대로 급등이든 이에 따른 여러분들이 대응을 무조건 빠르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지금 지속 지갑의 이동 경로를 보시는 것과 같이 계속 잡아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구보다도 더 발빠른 대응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해당 이 고래자금 이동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이 사이트의 링크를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번호 있으실 거고 위에도 제 번호가 있을 겁니다. 위 번호로요. 숫자 6번입니다. 문자로 숫자 6번 딱 남겨주시면은 제가 해당 사이트 링크까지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시고 꼭 받아가셔서 유용하게 써먹으시면 되시겠습니다.